주어진 직선이 이 곡선의 접선입니다. 그러면 접점 놓고 시작해야 되니까 x equal k에서 접한다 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면 x equal k에서 함수값이 같으니까 8k 더하기 a는 하고 정리를 해주면 2의 2k제곱하고 나타나고 기울기도 같네요. 그러면 기울기 8이고 도함수에 k를 대입해주니까 2의 2k제곱하고 표현이 되고 4, 2로 나눠주면 2의 2k제곱은 4인데 2의 k제곱은 양수니까 2로 결정이 되고 k는 ln2가 됩니다. 이제 구한 k를 위식에 대입해보죠. 그러면 8ln2 더하기 a는 2의 2k제곱인데 2의 2k제곱은 4라고 했죠. 따라서 a의 값을 구해주면 4-8ln2가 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조건에 맞는 점 A 구하고 점 B 구하고 점 C 구하는 문제입니다. 점 A 먼저 체크합니다. 주어진 곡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네요. 그러면 A는 y에다 0을 대입합니다. y에 0 대입해주면 이 부분 0 되고 이 부분 0 돼서 ax는 2a가 됩니다. 그런데 a 0이 아니라고 했네요. 따라서 a로 나눠주니까 x는 2가 됩니다. 따라서 점 A의 좌표는 2,0입니다. 이제 점 A에서 접선을 구해야 되니까 음함수 미분하러 갑니다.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A고 더하기 y' 하고 써주겠습니다. Y' 그리고 합성함수, 곱함수 미분을 해줍니다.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y제곱 마이너스 2xy 그리고 y' equal 0입니다. 어떤 점을 대입하죠? 2,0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y 부분 다 0이 돼서 a 더하기 y''이 0이 됩니다. 따라서 점 A에서 접선의 기울기 y''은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럼 이제 점 A에서 접선을 찾습니다. Y는 해주면 기울기 마이너스 a이고 x 마이너스 2 더하기 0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ax 더하기 2a라는 접선이 나타났는데 이 접선하고 또 어떻다고 했습니까? 곡선하고 만나는 a가 아닌 점을 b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 접선하고 이 곡선 연립할 준비를 합니다. 이 직선을 이 곡선에 대입합니다. 그런데 좀 정리를 하는데 y-xy제곱은 하고 정리를 해주면 2a-ax, ax를 뒤로 보냈더니 어떻습니까? 이 곡선이 이 직선이 됐습니다. 그러면 또 는 y 하는데 양변에 y를 지워주니까 xy제곱은 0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습니까? 점 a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y 0이 아니고 그러면 x가 0이다 라는 뜻이고 점 b의 좌표는 0, 해주고 다시 x에 0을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y는 2a가 돼서 점 b의 좌표도 구했네요.
그럼 이제 점 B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 C를 찾아야 되니까 또 어떻습니까? 우리 여기 구한 도함수에 0,2a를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X는 0이 되고 y 자리에 2a를 대입해주면 한번 써보죠. A 더하기 y prime 마이너스 4a제곱은 0이 돼서 기울기는 어떻죠? Y prime은 하고 정리를 해주면 4a제곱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점 B에서의 접선을 한번 체크해 봅니다. Y는 하고 정리해주면 4a제곱 마이너스 a 그리고 0,2a를 대입해주니까 x 더하기 2a가 됩니다. 이것이 어떻다고 했죠? x축과 만나는 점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0이 되는 x를 체크하는데 a 전체적으로 한번 나눠주고 x는 하고 정리를 해주면 1 마이너스 4a분의 2가 됩니다. 이제 AB랑 BC랑 같다는 조건을 씁니다. 그럼 점 B의 좌표는 0,2a 여기 Y축 위에 있고 점 A의 좌표는 2,0입니다. AB랑 BC의 길이가 같고 C는 X축 위에 있습니다. 그럼 점 C의 좌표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 2거나 A랑 같네요. 그런데 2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죠? A가 0입니다. 우리 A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 경우는 성립하지 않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2네요. 점 C의 좌표는 마이너스 2,0이라는 뜻이고 A 값을 계산해보죠. 그러면 2로 한번 약분해주고 계산해주면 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4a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a의 값은 2분의 1입니다. 주어진 곡선의 변곡점이 이 곡선 위에 있네요. 그러면 변곡점 구하러 가봅니다. 따라서 y'은 이계도함수까지 가야 되니까 도함수 한번 구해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 사인 3x 하고 표현이 되고 한 번 더 미분해보죠. y2'은 2 마이너스 9 코사인 3x가 됩니다. X equal k에서 변곡이라고 하면 어떻죠? 변곡점의 좌표는 k, 하고 표현이 되고 k제곱 더하기 3, 코사인 3k가 됩니다. 코사인 3k 표시해 놓고 변곡점에서 어떻다고 했죠? 변곡점은 이계도함수 0 되는 곳이니까 코사인 3k는 9분의 2구나 하고 써놓습니다. 이 변곡점이 이 곡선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또 대입해 줍니다. 그러면 k제곱 더하기 코사인 3k는 하고 정리를 해주면 x가 x 자리에 k 들어가니까 k제곱 더하기 a가 됩니다. 양변에 k제곱 지워주고 a는 코사인 3k가 되는데 코사인 3k 우리 9분의 2라고 써놨네요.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함수 fx가 극값을 갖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입니다. 그럼 일단 도함수 0 되는 점 체크해 봅니다. 그래서 f'x는 하고 미분을 해주는데 2의 x제곱 그대로 남고 마이너스 내려와서 a2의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더하기 2a 이것이 0이 되는 x를 체크해 보죠. 이제 양변에 2의 x제곱을 곱해주면 2의 2x제곱 더하기 2a 2의 x제곱 그리고 더하기 a는 0 하고 표현이 되죠. 이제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합니다. 그러면 t는 0보다 크군요. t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t제곱 더하기 2at 하고 표현이 되고 더하기 a는 0 하고 남습니다. 0 하고 정리됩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양수 t를 체크해야 되는데 2차 함수로 체크하려고 했더니 대칭축 체크하기 번거로워서 오른쪽 왼쪽 나눕니다. 그러면 t제곱은 마이너스 2a 하고 나타나고 t 더하기 2분의 1 하고 정리가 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양의 실근 그랬는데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 곡선에 x, 이 곡선하고 이 곡선, 이 곡선하고 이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에서 만나주면 좋겠습니다. 그려진 그래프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2차 함수하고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t제곱이라는 2차 함수 t가 양수이니까 오른쪽만 남겨놨고 이 직선은 마이너스 2분의 1, 0을 지나는 그러한 직선입니다. 오른쪽에서 만나주면 좋겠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양수구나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a 기울기가 양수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a가 음수라는 뜻이네요. 주어진 범위의 정수 중에 음수인 a를 체크해보면 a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3개가 있네요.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주어진 닫힌 구간에서 함수 fx의 최소값이 0일 때 최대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떻습니까? 닫힌 구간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구간의 양 끝에서의 함수값하고 그 값의 대소를 비교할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도함수를 구하러 갑니다. f'x는 하고 체크를 해주면 코사인 x 하고 나타나고 곱함수 미분해줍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 x 하고 표현이 되고 코사인 x 미분하니까 사인 제곱 x 하고 정리가 됩니다. 사인 제곱 x 대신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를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2 코사인 제곱 x 하고 표현이 되고 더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인수분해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도함수 0 되는 x값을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코사인 x가 2분의 1이라는 값이 있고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있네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코사인 x 마이너스 1 되는 곳에서 코사인 x 더하기 1은 항상 0 이상입니다. 따라서 이 점 주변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지 않으니까 극점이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x 2분의 1 되는 x값을 체크를 하는데 x는 3분의 파이 하나 있고 그리고 주어진 범위에서 3분의 5파이 두 개가 있네요. 그럼 이제 함수값들을 비교할 준비를 합니다. f0부터 한번 대입해보죠. x에 0을 대입하면 0, 0 해서 a가 됩니다. 그리고 f 3분의 파이도 한번 대입해보죠. 3분의 파이 대입하면 사인 값은 2분의 루트 3입니다. 2분의 루트 3 그리고 2분의 루트 3, 2분의 1 곱해주니까 여기는 4분의 루트 3이 되고 더하기 a가 됩니다. 정리를 좀 해주면 a 더하기 4분의 3 루트 3이 됩니다. 이번에는 f3분의 5파이를 한번 대입해보죠. 3분의 5파이를 대입해주면 사인은 이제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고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하고 정리가 되고 더하기 a가 됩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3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f2파이를 대입해봅니다. 2파이 대입해주면 사인이 0이니까 이 경우도 a만 남네요. 그럼 어떻습니까? 같은 a 값에 여기 더해주고 여기는 빼줬으니까 여기가 최소값 0이 되는군요. 그러면 a 값은 어떻습니까? a 값은 4분의 3 루트 3 하고 결정이 되고 우리 최대값 구하고 싶다고 했네요. 대입해주면 2분의 3 루트 3 하고 결정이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직선 y는 t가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ft라고 했네요. ft 개수 함수입니다. 그 개수가 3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주어진 함수 어떻습니까? 2의 x제곱 양수여서 절대값 안에 넣을 수 있고 2의 마이너스 x제곱 하는 형태로 곱하기 형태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절대값 안에 있는 그래프를 그려서 접어 올릴 거라 그 안에 있는 그래프를 gx라고 해서 gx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아봅니다. 따라서 극점 한번 체크해 봅니다. g'(x는 하고 도함수를 구하는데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이고 더하기 2x가 됩니다.
그럼 인수분해에서 마이너스 1하고 3에서 극값을 갖는다는 것까지 체크할 수 있죠. 극값도 체크했고 그리고 x절편도 체크했고 x가 양의 무한대로 가면 함수의 극한값이 0이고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라는 것도 양의 무한대라는 것도 체크해 놨습니다. 그럼 이제 체크 한번 해보죠. x절편 마이너스 루트 3 그리고 루트 3이라고 했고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라는 함수값을 갖고 여기 극값이 됩니다. 그리고 3에서 6, 6, 2의 마이너스 세제곱 1보다 작은 값이 되지요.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이 그래프 마이너스 루트 3하고 루트 3 사이에서는 음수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함수값들이 다 음수고 그 외의 범위에서는 양쪽에서는 양수가 됩니다. 그럼 그래프의 개형을 휘리릭 그려봅니다. 이렇게 생기고 여기가 극대여서 여기 x축에 점점 점점 접근하고 x축이 점근선이 된다는 뜻이고 여기는 양의 무한대라고 했네요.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습니까? 전체 절대값 해줘야 되니까 이 x축의 밑에 있는 이 부분을 접어서 올리면 좋겠습니다. 제가 화면을 다시 정돈했습니다. 아까 그렸던 이 그래프의 개형 y축으로 접어 올립니다. 전체 절대값 해주니까 이 부분이 접혀서 그래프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3에서의 함수값 뭐라고 했습니까? 6, 2의 마이너스 세제곱 1보다 작은 값이고 마이너스 2, 2가 접혀져서 올라갔으니까 2인데 이것은 5보다 큰 값입니다. 따라서 이것이 위쪽에 있고 이 그래프의 함수값은 아래쪽에 있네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 것 어떻습니까? 제가 색을 좀 미리 칠해놨네요. 어떻죠? 맞습니다. 여기 요 점에서 3에서의 극대값하고 마이너스 1에서의 극대값 사이에 t가 있으면 좋겠네요. 따라서 만족하는 m은 6, 2의 마이너스 세제곱보다 크고 2, 2보다 작은데 2, 2는 5.띵띵띵이고 이것은 0.띵띵띵. 그래서 만족하는 자연수는 1, 2, 3, 4, 5입니다. 다 더해주면 15입니다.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부등식을 좀 변형했습니다. x를 왼쪽으로 몰았습니다. 그래서 fx라고 하고 이 fx의 함수값이 k 이상이길 원한다. 그 말은 최소값을 찾아주면 좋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함수 최소값 체크하는데 모든 양수라고 했네요. 그러면 열린 구간에서 최소값 체크하는 거니까 극소값을 찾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극값 찾기 위해서 도함수 구하러 갑니다. 그러면 f'x는 1-x제곱분의 2가 되고 3분의 1 내려와서 더하기 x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됩니다. 정리를 좀 간단히 하기 위해서 x제곱으로 한번 묶어봅니다. 그러면 앞에는 x제곱 남고 마이너스 2가 되고 더하기 x의 3분의 4제곱이 됩니다. 그럼 도함수 0 되는 점을 체크하는데 어떻습니까? x 양수니까 이 부분이 0이 되는 x값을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x의 3분의 2제곱을 t라고 치환해 보죠. 그러면 x제곱은 t세제곱이 되고 그리고 이것은 t제곱입니다. 그리고 t제곱 마이너스 2하고 표현이 되네요. 이제 인수분해하러 갑니다. 1 대입하면 0 되니까 t-1 하고 계수 비교해 줍니다. 여기 t제곱 더하기 2t 하고 표현이 되고 더하기 2가 되네요. 그런데 이 부분 어떻습니까? 이 부분 항상 0보다 큽니다. 따라서 이것이 0이 되는 t를 체크해보면 t는 1입니다. 따라서 t가 1이면 x도 1이고 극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값 우리 체크를 해줘야 되니까 f1의 값을 계산해 봅니다. 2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1 더하기 하고 계산해주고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돼서 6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k는 6보다 작거나 같아서 k의 최대값은 6입니다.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주어져 있고 t equal 1에서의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위치 체크하고 속도 체크하고 가속도까지 체크해 봅니다. 속도는 어떻습니까? 위치함수의 도함수니까 t-1 그대로 오고 이것은 어떻습니까? t-3에 더하기 1을 해주니까 t-2, 2의 t제곱하고 표현이 되고 또 한 번 미분해 줍니다. 그러면 x 성분은 그대로 나타나고 y는 또 t-2에 더하기 1을 해주니까 t-1, 2의 t제곱하고 정리가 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t equal 1에서의 가속도의 크기 구하니까 t에 1 대입한 가속도를 체크해 봅니다. 1 대입해주면 1이고 여기 1 대입해주면 0입니다. 그러면 원점에서 이 점까지 거리니까 루트 1 해서 정답은 1입니다.